여러분, 주식 수수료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신 적 없으신가요? 저는 미국 주식을 매일 사고 팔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 수수료를 무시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저처럼 수수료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대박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수수료가 아예 없는 증권사에 대한 정보인데요. 어떤 증권사인지, 무슨 혜택이 있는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등등 국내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돈 벌어가는 정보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증권사는 바로 메리츠증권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메리츠증권은 국내 10대 증권사 중 한 곳인데요. 최근 메리츠증권이 365 계좌를 야심차게 내놨습니다. 거래 수수료 무료, 환전 수수료 무료, 엄청난 혜택이 있는데 올해 안에 계좌를 개설하는 경우에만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2025년이 되기 전에 바로 영상을 만들어서 가져와 봤어요. 메리츠증권 365 계좌를 왜 만들어야 되는지 지금부터 그 장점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미국 주식 거래를 할 때는 총 3가지의 수수료가 필요한데요. 미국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는 거래 수수료가 나가고 매도할 때는 제비용, 즉 증권 거래세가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주식은 달러로 투자를 해야 하니까 원화를 달러로 바꿀 때 환전 수수료도 필요해요. 국내 주식 투자에 비해서 부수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거래 수수료나 환전 우대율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리고 메리츠증권이 이런 니즈를 포착을 해서 엄청난 혜택을 주는 상품을 출시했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수수료가 모두 0원입니다. 미국 주식을 거래할 때 수수료도 없고 환전 수수료도 없어요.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사실 지금까지 수수료 0원 혜택을 제공했던 증권사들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국내 주요 증권사들의 수수료를 정리를 했는데요. 몇몇 증권사 혜택도 살짝 말씀드려보자면 제가 계속 사용했던 키움증권의 경우에는 신규 고객은 처음 3개월 동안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가 무료이고 이후 10개월 동안은 0.07%의 수수료를 내야 돼요. 그런데 0.07% 수수료 혜택을 신청을 하고 신청일로부터 1년 내에 거래를 하면 기본 2년을 제공해주고 그 기간 내에 주식 거래를 하면 또 자동 연장 혜택을 주기 때문에 사실상 키움증권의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는 0.07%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이 수수료를 내고 있어요. ETF의 경우에는 수수료가 0.044%여서 QQQ나 스파이 같은 미국 주식 ETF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수수료를 좀 더 아낄 수 있어요. DB금융투자의 경우에는 1년 동안 수수료가 무료였는데 최근 이 기간이 연장되어서 2027년 12월 31일까지 수수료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2026년 말까지인데 DB금융투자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1년 더 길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메리츠증권을 선택한 이유는 뒤에서도 계속 말씀드릴게요. 365 계좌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바로 제비용 무료 혜택인데요. 제비용의 경우에는 키움증권만 처음 3개월 동안 무료이고 타 증권사는 모두 별도로 발생이 됩니다. 저도 그랬지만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메리츠증권이 제비용까지 0원으로 해줄 줄 몰랐다 이런 반응이 많아요. 키움증권이 3개월 동안 제비용을 무료로 해주겠다고 했을 때도 이거 완전 좋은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메리츠증권은 더 오랫동안 혜택을 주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수수료 0원 혜택은 올해까지 계좌를 만드는 분들만 해당이 되고 2026년 말까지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2년 동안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건데요. 그동안은 타 증권사가 수수료 무료 혜택 이벤트를 하더라도 짧으면 3개월, 길어야 1년 정도 혜택을 주었기 때문에 2년이라는 시간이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미국 주식 투자 커뮤니티가 365 계좌 때문에 완전 난리거든요. 다들 계좌 만드시느라 바쁘더라고요. 도대체 메리츠증권은 뭐 먹고 사는 거지? 이런 댓글들도 많고요. 아는 사람들은 아는 거죠. 이런 기회가 흔치 않다는 걸. 아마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조용히 365 계좌를 만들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장점은 환전 우대율이 100%라는 겁니다. 대부분 증권사들의 환전 우대율이 90%에서 95% 정도인데 환전 우대율이 95%라는 건 1달러당 0.5원의 수수료가 책정이 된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메리츠증권은 환율 우대 100%로 환전을 할 때 수수료가 아예 없어요. 안 그래도 고환율이라서 미국 주식 투자가 부담스러운 요즘에 환전 수수료라도 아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앞서 DB금융투자가 2027년 말까지 미국 주식 수수료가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쉽게도 환전 우대율이 90%예요. 90%면 타 증권사 대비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환전까지 생각하면 메리츠증권이 좀 더 장점이 큰 것 같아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걸 정리를 해볼게요. 미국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총 3개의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메리츠증권 365 계좌는 3개의 수수료를 2년 동안 모두 면제를 해주고 이건 전례 없는 파격적인 혜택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는 얼마의 이익을 보게 되는 걸까요? 만약 1억 원의 주식을 매도하게 된다면 주식거래 수수료 0.07%인 7만 원, 제비용 0.00278% 2,780원, 마지막으로 환전 수수료 5만 원을 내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총 12만 2,780원을 아끼게 되는 셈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투자 비용이 많은 분들, 주식을 자주 사고 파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미국 주식을 시작을 해서 달러로 환전을 해야 하는 분들이 이 혜택을 톡톡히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미국 대선과 우리나라의 경제적, 정치적 이슈 때문에 당분간은 환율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푼이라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메리츠증권 365 계좌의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외화 RP 매수 매도를 자동으로 해준다는 거예요. 외화 RP는 또 뭐지? 좀 머리가 아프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게요. RP의 뜻은 환매 조건부 채권입니다. 증권사가 외화 표시 채권을 투자자에게 매도한 뒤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약정한 가격으로 다시 채권을 매수하는 상품이에요. 즉 투자자는 증권사에게 달러를 빌려주고 그 대가로 기간별로 약정된 이자를 받습니다. 쉽게 말해 놀고 있는 달러를 파킹 통장에 넣어두고 매일 이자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통장에 1000달러가 있는데 100달러치 주식을 사면 900달러가 통장에 남아있게 되잖아요. 이 900달러를 그냥 가만히 두는 게 아니라 증권사가 알아서 외화 RP를 매수하고 매도해줘서 매일매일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루만 달러를 넣어놔도 우리 통장에 이자가 쏠쏠하게 들어오는 거죠. 어떤 분들은 미국 주식 양도세를 마련하기 위해서 외화 RP 투자를 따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의 증권사들은 외화 RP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현재 자동매매 서비스를 제공하는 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그리고 메리츠증권입니다. 키움증권과 삼성증권은 수동으로 매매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자동매매가 가능한 상품보다는 이율이 좀 더 높다는 장점이 있어요. 키움과 삼성증권은 수시형 RP 상품 이율이 연 4%이지만 메리츠증권은 이율이 연 3.75%입니다. 0.25% 차이면 자동매매가 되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저도 365 계좌에 달러를 넣어봤는데 하루만 지나도 이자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외화 RP 투자를 올해 초부터 시작을 했는데 4% 정도의 연수익률이 보장이 되니까 꽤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때는 타 증권사를 이용했는데 RP 투자를 하려면 달러를 일정 기간 넣어둬야 되니까 그 돈으로는 따로 투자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좀 아쉬웠는데 365 계좌는 달러를 입금만 해두면 자동으로 RP 투자가 시작이 되고 동시에 그 돈으로도 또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RP 투자를 한다고 해서 돈이 묶이지 않기 때문에 주식 투자 수익이랑 RP 투자 수익을 둘 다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예적금처럼 예금자 보험은 되지 않아요. 하지만 RP 채권은 초저위험 상품으로 분류가 되고 금융기관에 문제가 생겨도 제가 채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비교적 안심은 되더라고요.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니 외화 RP 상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장점 단점을 모두 비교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메리츠증권 365 계좌의 장점들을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며칠 전에 365 계좌를 만들었고 키움증권에 있는 달러를 옮기는 것까지 성공을 했어요. 우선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있는데요. 스마트폰 그리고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 신분증이 필요해요. 메리츠증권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 신규 계좌 개설하기를 누르고 원하는 계좌 개설하기에서 슈퍼 365를 클릭해주세요. 유인나님이 있는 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면 본인 인증 단계가 시작되는데요. 본인 인증을 위해서 정보를 입력하고 신분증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 계좌 인증을 위해서 타 금융기관으로 1원이 입금이 되는데 입금 내역에 세 자리 숫자를 입력하시면 끝이에요. 여기까지 하시면 365 계좌가 만들어진 거고 자유롭게 주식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RP 투자도 따로 신청하실 필요가 없이 365 계좌에 달러를 넣어두면 자동으로 수익이 생겨요. 저는 키움증권에 달러가 모두 다 들어있어서 키움증권에서 메리츠증권으로 달러 이체를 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달러 이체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웅문 S샵 어플에서 메뉴에서 환전을 누르고 외화 이체 대체를 누릅니다. 여기서 타사 이체를 눌러줄게요. 출금하고 싶은 금액을 입력하고 계좌명에 영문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받는 계좌에 계좌번호 입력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메리츠증권 365 계좌를 만들었을 때 카톡으로 외화 연계 계좌인 국민은행 계좌번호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계좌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메리츠증권 계좌번호가 아니라 카톡으로 받은 국민은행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메리츠증권 365 계좌로 달러가 입금이 됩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365 계좌에 달러를 이체한 다음에 미국 주식을 계속 투자를 하고 있어요. 다른 증권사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증권사 어플 메뉴에서 외화 이체를 찾아보시고 타사 이체를 선택을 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새롭게 개설한 메리츠증권 365 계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사실 저도 새롭게 계좌를 만드는 것이 귀찮기도 하고 기존에 몇 년 동안 사용했던 증권사 어플에 익숙해져서 웬만하면 갈아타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수수료 무료 혜택도 좋고 RP 투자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과감하게 결정을 했습니다. 주식이 수수료도 중요하지만 세금이나 수수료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각 증권사의 이벤트 혜택을 잘 참고하시면 자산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알려드린 미국 주식 수수료 종류들, RP 상품에 대한 내용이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가족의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 돈 공부를 계속 해나가는 과정에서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